아, 반갑습니다.
왔어?
아유, 우리 기분 좋은 사무실 아니야.
근데 나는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냐. 아씨.
아니, 왜 이렇게 앓는 소리라는 거야?
아, 지금 유튜브고 나발이고가 문제가 아니다, 미진아. 진짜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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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그러니까 오늘 너를 부른 이유가 있어, 내가. 내가 이제 결혼이 얼마 안 남았잖아.
그쵸?
결혼이 두 달 정도 남았어.
얼마나 남았지?
두 달 정도.
음, 축하드립니다.
축하를 받,
이분!
축하를 지금 내가 이거 받아야 되는지도 모르겠어. 와이프가 아파.
진짜로?
음, 지금 미국에 있어. 치료받고 있어.
미국에 있다고요?
어.
아니, 뭐, 뭐, 얼마나 아프길래 미국에 있어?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치료가 안 된대.
그 정도야?
어. 그래서 예식장이랑 이런 거랑 사실 다 해놨잖아. 다 했는데 이 예식장도 예식비가 엄청 많이 들더라고.
음,
취소를 해야 되는데 취소가 안 된대.
그 미루면 안 되나, 조금?
근데 미루는 것도 안 돼. 왜냐면 코로나 때문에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지경까지 와버린 거야. 근데 와이프 병원비도 내야 되는데 나는 돈을 조금이라도 어떻게든 끌어 모아야 되잖아. 그러면 이 예식을 나는 해야 된단 말이야.
그니까. 그치, 그치.
근데 나 혼자 예식을 뭐 이렇게 할 수 없잖아.
음, 그러네.
그래서 말인데 미진아, 혹시 네가 신부 입장 좀 대신 이렇게 해줄 수 없어?
응? 응?
네가 나랑 같이 그냥 입장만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 그냥 면사포 같은 거 이렇게 좀 둘러쓰고 결혼식은 좀 이렇게 빨리 넘어가는 걸로 할 테니까.
저걸요?
어, 진짜
아, 아니, 그거 아니, <laughs> 오빠.
제발 진짜로 이거 장난하는 거 아니고 진심으로 부탁하는 거야.
아니, 근데,
제발 진짜 제발 제발 진짜 제발.
내, 아니, 내가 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말이 안 되지. 너가 하는 건 정말 말이 안 되는데 이거를 내가 안 할 수 없어.
진짜로.
진심으로.
아니, 와이프분은 알고 계세요?
와이프 모르지. 그냥 내가 그냥.
아니, 모르면 더더욱 나는 못하지.
근데 어, 근데 이거를 안 할 수가 없어. 돈이 없어. 어떻게 그러면은 살아가야 되는데. 내가 생각해도 존나 말이 안 되긴 하거든.
아, 진짜 너무 말이 안 돼.
어, 말이 안 되는데 말이 안 되는 일이 일어나서 그래.
아니, 근데 오빠랑 나랑 한다고 해도 무슨 그런 거 예물 교환도 할 거고 뽀뽀도 할 거고 막 이럴 거 아니야.
뽀뽀 잠깐만.
아, 그냥 어, 할 수, 해야 돼. 근데 진짜 아니 왜냐면 나도 나도 원하지 않아. 나도 너랑 이렇게 어, 뽀뽀하는 건 원하지 않거든.
저도 원하지 않아요.
그래 나도 원하지 않아. 근데 이거는 나는 근데 왜냐면 이거는 이걸 내가 해야지 내가 살아갈 수 있어서 그래. 이거 삼 초 참으면 내가 살아갈 수 있으니까 내가 너랑 뽀뽀를 하고 싶어 하는 거야. 나도 너랑 뽀뽀하기 싫어. 나도 싫지.
근데 아, 너무 아는 사람 너무 겹쳐, 오빠.
그치, 겹치지.
저는 어깨가 넓어서 약간 좀 다 안단 말이에요. 그런 눈으로 보지 마세요.
아, 네가 해주면은 뭐 축의금 안 돼도 되고 뷔페 뷔페 이런 거 무한리필로 해서 너 진짜 먹게 해줄게.
오빠, 저 굶은 사람 아니에요.
진짜 제발 진짜 그 정도로 간절해서 그래.
아,
예물 같은 것도 이거랑 똑같거든. 한번 반지 한번 끼워보자.
안 돼? 안 돼. 잠깐만, 안 돼.
새끼손가락에 넣어도 되나? 요즘 많이 이렇게 하잖아.
아니, 무슨 새끼손가락에 너.
어차피 우리는 구색을 맞추는 거지 우리가 진짜 결혼하는 거 아니야. 그냥 코너 한다고 생각하면 되잖아.
아니, 무슨, 아니, 그래도 코너라도 뽀뽀는 안 하죠, 오빠.
제발 진짜 제발 좋게 한 번만 생각해주면 안 돼?
병원비가 좀 많이 비싼 거.
많이 그니까 미국에 있어 아예.
전으로 이렇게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뭐, 따로 뭐, 뭐 해야 될 거 다른, 그냥 뭐 입장만 하고 그러면 딱, 아, 미쳤다.
어, 어.
내가 이거를 왜.
근데 이게 너가 일어나 봐봐.
아니, 근데 이게 말이 안 돼. 사실 내가 지금,
응. 잠깐만.
아, 돈이 그렇게 급한가?
근데 진짜 내가 어디서 급전을 할 수 있는 데가 없어. 앞이 안 보일 거란 말이야, 네가.
제가 아예 안 보여요?
아, 아예는 아니어도 안 보인다는 생각을 하고 움직여야 되니까 연습을 한번 해보자. 그러면은 팔짱을 끼나? 어떻게 하지? 어, 팔,
저도 몰라요. <laughs> 저 결혼 안 했어요.
팔짱. 자, 왼발부터 가볼게. 천천히.
어, 이상해. 느낌 너무 이상해.
둘, 둘. 행진하고 나서 키스 타임 있는 거야.
진짜 못할 것 같아. 아, 미쳤다. 내가 왜 이 지랄을.
눈 감고 세 숫자를 알았지? 응.
진짜로는 안 할 거죠? 일, 이, 삼, 사, 오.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뭐야! 아니, 뭐야. 아니.
<laughs> 아, 신부님, 아우, 사월의 신부 허미진 양을 소개합니다. <laughs> 어, 입술 왜 이렇게 쭉 내밀었던 거야?
뭐야? 아니, 오빠.
미진아,
아니, 아니, 뭐.
미진아,
아!
축의금 많이 내줘.
오빠, 아, 나 진짜 못할 것 같아.
축의금 두둑하게 내주라고.
아, 나 진짜 못할 것 같아.
아니야, 제발.
아니, 오빠, 그러면은 와이프분은.
멀쩡해, 멀쩡해. 너무 건강해, 너무 건강해.
아, 존나 짜증나네, 씨.